안녕하십니까, 닥터비트맨입니다. 네, 몇 가지 흥미로운 소식이 있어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제가 준비해온 소식 전달해드리기 앞서 코인마켓캡에서 가격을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지금 횡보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한 0.81%, 네, XRP 같은 경우는 1.1% 정도 이제 하락을 이렇게 하고 있고, 라이트코인 같은 경우 지금 한 5% 정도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런 횡보장이 하루빨리 끝나고, 네, 상승장으로 하루빨리 좀 이렇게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준비해온 소식 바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엑스래피드의 파트너죠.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머큐리 FX가 단일 송금으로 13,232달러를 절약했다라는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오늘 아침 이제 일찍 머큐리 FX 트위터 계정에 한 번의 거래로 고객에게 13,232달러를 절약했다고 말하면서 트위터에서 돈을 더 빨리 그리고 더 빨리 이동시킬 때가 되었다고 강조했다고 합니다. 이제는 XRP 커뮤니티가 머큐리 FX 첫 번째 xRapid 파트너 중 하나였음을 고려하여 XRP를 활용했는지 궁금했었는데, 이에 따라서 머큐리 FX가 중소기업 거래를 많이 한다는 사실을 고려할 때 이 거래가 적어도 6자리 숫자의 범위에 있다고 가정해야 한다고 합니다. 지금 원문을 돌리다 보니까 조금 어법상 좀 뭐라 그러죠? 어색한 점, 네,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지난주 멕시코에서 상품 대량 구매가 필요한 이제 영국의 식당 거래를 위해 XRP를 또 활용을 했었죠. 트위터에서 이제 그들은 금융산업이 돈을 더 빨리 움직이기, 그러니까 송금을 할 때 조금 더 빠른 속도로 이렇게 해야 된다, 그때다, 이제 그렇게 시작을 할 때다라고 강조를 했다고 합니다. 이것은 이제 엑스래피드와 하는 것이 또 정확히 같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거래를 즉각적으로 처리하고 스위프트와 함께 이제 이렇게 시스템을 사용하는 것보다 40에서 80% 정도 저렴한 요금으로 거래를 처리한다고 합니다. 네, 머큐리 FX 정말 <laughs> 보면은 리플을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파트너다 보니까 아마 이제 본인들이 직접 엑스래피드를 사용하다 보니까 전에 사용을 하던 그 스위프트와 좀 많이 비교가 되는 것 같아요. 확실히 속도도 빠르고, 네, 비용 절감도 좀 어마어마하게 된다라는 것을 본인들이 직접 사용을 하고 느끼다 보니까 이렇게 정말 리플의 충성 고객이 되어서 이렇게 본인들이 직접 홍보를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 리플의 이 프로그램을, 솔루션을 사용해본 기업들은 본인들이 직접 나서서 이렇게 자체 홍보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네, 이것 자체만으로도 리플의 솔루션은 정말 완벽하다라는 거를 네, 반증하는 그런 것이 아닐까, 네, 생각을 해봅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이제 코인게이트에서 XRP 지불 옵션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네, 보면은 이제 결과적으로 XRP 코인의 소유자들은 온라인으로 4,500개 이상의 상점에서 XRP를 결제 수단으로 사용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VPN, 비디오 게임 또는 다른 어떤 것을 구입하든 네, 이렇게 XRP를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우리는 거대한 XRP 커뮤니티에 만족하고 이 디지털 자산의 사용 사례를 크게 확장하게 되어 이제 기쁘다고 합니다. XRP를 기본적으로 처리하는 최초의 지불 게이트웨이 중 하나가 됨으로써 우리는 그 유틸리티를 크게 향상시킬 수 있기를 바란다고 하네요. 우리의 상인들에게 그것은 현재 XRP가 자본화에 따른 가장 큰 cryptocurrency 암호화폐 시장의 범주에 속하는 만큼 현재 상당한 규모라고 합니다. 따라서 이 통합으로 인해 더 많은 고객들이 가맹점에 도착할 것으로 이제 확신을 한다고 하네요. 벤더가 XRP 지급을 시작하면 유로, 비트코인, 이더리움으로 수익을 즉시 결제하거나 XRP로 자금을 보관할 수 있는 옵션을 갖게 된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서 여태까지 그냥 알고 있던 그런 네, XRP에 관한 그런 얘기들이 계속 이제 나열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크게 그 밑에는 중요한 사실은 아닌 것 같습니다. 뭐 이제 현재 많은 대기업들이 뭐 엑심 은행과 같이 엑스래피드를 사용하여 서비스를 향상시킬 거다, 이제 이렇게 하고, 뭐 스위프트에 대한 도전은 계속하고 있다. 엑스래피드를 사용하면은 이제 커미션이 그 뭐라 그러죠? 지불 하는데 드는 수수료가 적게 든다. 네, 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네, 정말 XRP를 가지고 계신 예, 투자자분들, 홀더분들에게 정말 매일매일 정말 신기한 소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또 리플이 또 채용을 또 시작했다고 하네요. 네, 전 세계적으로 정말 이렇게 많은 이런 개발자들, 네, 프로그래머들을 이렇게 얻고 싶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채용을 지금 많이 하고 있는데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리플사 본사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보실 수 있으니까 뭐 계정 관리자, 뭐 상파울로에서도 뽑고 두바이에서도 뽑고요. 네, 뭐 이렇게 엑스커런트의 이제 엔지니어링 또 책임자도 또 뽑고 있네요. 네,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네, 리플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SBI 그룹, 네, 기타오 회장이 있는 SBI 그룹 머니탭의 XRP 활용 가능성을 확인했다는 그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오늘 아침 이제 XRP 커뮤니티 회원 딜론이 SBI 그룹의 최근 재정 보고서를 트윗했다고 합니다. 이 보고서에서 일본의 61개 은행 컨소시엄이 만든 머니탭 응용 프로그램이 사실 XRP라고 하는 디지털 자산을 사용하고 있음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더 FX, FX 송금 기능의 추가와 고민 편리성 향상을 위해 구현 시 XRP 사용을 기타 법적 유지 보수 등 다양한 각도에서의 이제 검사를 또 했다고 하는데, 일본의 머니탭의 응용 프로그램 뒤에 있는 엑스커런트의 또 구현 기술이라고 합니다. 플래핌이 지금 엑스커런트를 사용하고 있지만 엑스커런트 4.0의 기능 중 하나이기 때문에 원활한 엑스래피드의 통합을 얻을 수 있다고 하네요. 현재 머니탭 응용 프로그램인 SBI 서밋인 넷뱅크와 SURG UGA 뱅크 및 리소나 뱅크를 이용하는 은행은 세 곳뿐이라고 하는데, 그러나 SBI 리플 아시아는 2018년 A 머니탭 응용 프로그램이 컨소시엄의 다른 58개의 은행과 함께 배포될 것이라고 이제 발표를 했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은행 자산의 80% 국경 간 송금에 대한 모든 활용 XRP를 차지하고 일본 61개 개별 은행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이게 원문을 돌리다 보니까 참 저도 <laughs> 얘기를 말씀을 드리면서 이게 무슨 얘긴가 싶기도 한데, 그냥 간단하게 팩트만 좀 정리를 해보자면, 그 머니탭에 그 RC 클라우드 2.0이라는 이 기술이 있는데, 이 기술 기반은 그 엑스커런트의 구현 기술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엑스커런트 4.0으로 업데이트가 되게 되면은 이 머니탭에서 이제 엑스래피드와 호환이 자연스럽게 되면서 XRP를 사용할 수 있다. 충분히 XRP도 사용 가능하다라고 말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정말 하루빨리 좀 영어를 배워서 <laughs> 영어를 지금 계속 공부는 하고 있는데, 이렇게 원문을 자연스럽게 읽기까지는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계속 이거를 해석을 돌리다 보니까 좀 어색한 점, 이렇게 읽는데 어색한 점, 너무너무 죄송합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코인데스크에 따르게 되면 미국 라스베가스 소재 smart contract 전문 보안업체 호쇼가 지난해 말 인력 구조 조정을 통해 총원 37명의 이제 81%인 30명을 감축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암호화폐 약세장 중에서 이제 대량의 신규 smart contract가 사라진 것이 주요 원인이라고 하는데, 지금 암호화폐 시장이 전체적으로 약세장을 계속해서 이제 안 좋아지다 보니까 그 암호화폐와 관련된 기업들, 특히 이제 거래소나 이렇게 보안업체 쪽에서 직접적으로 타격을 많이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참 하루빨리 암호화폐가 상승장으로 이어져서 암호화폐 관련 이런 산업들도 좋은 소식들만 계속해서 나왔으면 좋겠네요. 네, 다음 소식입니다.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비트코이니스트에 따르면은 말레이시아 증권위원회가 지난 31일 암호화폐 거래소 규제 도입에 대한 가이드라인 개정안을 발표했다고 합니다. 모든 암호화폐 거래소는 오늘 3월 1일까지 증권위원회에 등록을 해야 하며 투자자 자금 보호를 하기 위한 조치 방안을 마련해야 한다고 합니다. 한편 해당 미디어는 SC가 이제 해당 개정안을 발표하며 정책은 과도기에 놓여 있다고 합니다. 거래소 신규 이제 고객의 계좌 개설 또한 정지될 수 있다고 이렇게 전했다고 하네요. 네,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이제 암호화폐 거래소에 관한 이런 제도들이 계속해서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정말 네, 2019년, 2020년 네, 암호화폐 블록체인에 굉장히 네, 중요한 해가 될 것 같은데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해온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 한 편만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채널은 오직 광고 수익으로만 운영이 되게 됩니다. 네, 영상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감기 항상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코감기가 네, 한 2주째 안 낫고 있습니다. 왜 이런지 네, 저도 모르겠는데 네, 오늘 네, 병원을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토요일날 병원에 오라고 했으니 네, 한번 또 가서 코세척도 하고 해야 될 것 같네요. 네, 항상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비트맨이었습니다.